안녕하세요. 행복요리입니다. 네, 오늘은 돌나물 무침을 제가 새콤달콤하게 한번 무쳐 볼게요. 근데 잠깐 돌나물의 효능에 대해서 잠깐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 5월이 되면은 돌나물이 제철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돌나물 준비했고요. 첫째, 심혈관 질환에 좋고요. 그 다음에 골다공증, 그 다음에 간 기능을 개선하고 특히 우리 주부님들 피부 미용 관심 많으시죠? 비타민C가 많아서 피부 미용이 아주 좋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은 요 돌나무침을 정말 맛있게 한번 깔끔하게 한번 무쳐 볼게요. 네, 깨끗이 손질한 요 돌나물을 식초 한두 방울 뿌려 가지고 한 2, 3분 담가 놓을게. 그 다음에 좀 건져 주세요. 예, 식초 담글 동안 돌나물을 요거 부재로 들어갈 재료하고 양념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아주 쉽고 간단합니다. 요 양파 저는 작은 거 하나 준비했는데 큰 거는 반 개만 쓰세요. 그 다음에 마늘도 너무 많이 들어가면 돌나무 향을 잡아먹기 때문에 마늘을 한 반 스푼 정도, 한 3알 정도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대파요 조금 쓸 거고요. 그 다음에 양념장은 여기 고추장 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고춧가루, 그 다음에 식초 조금 들어가고, 그 다음 집에 있는 요 깨소금, 갖은 양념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설탕도 좀 들어가고요. 이게 간장 좀 들어가고, 네, 그 다음에 여기 집에서 담은 매실 요거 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참기름은 이제 기호에 따라 넣어도 되고 안 넣으시면 저는 조금 넣어 볼게요. 이 정도 재료를 이제 소개해 드렸습니다. 양파는 이렇게 적당한 요 슬라이스로 잘라 가지고, 양파가 너무 향이 맵잖아, 그지? 그럼 드실 때 좀 그러니까 잘라 가지고 요 생수에 조금 담가 주세요. 요 마늘과 대파는 쫑쫑쫑쫑 이렇게 다져 주세요. 돌나물이 물이 빠질 동안 양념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제가 요게 매실 고추장을 만들 거거든요. 넉넉하게 한 3스푼 써볼게요. 그 다음에 고추장. 요렇게 매실 고추장을 만들어 놓으시면 뭐 비빔국수나 무슨 무침 요리할 때 정말 맛있거든요. 요 매실 고추장이. 이렇게 일단 고추장을 이렇게 섞어주세요. 네, 그 다음에 고춧가루는 취향에 따라 쓰세요. 저는 조금만 쓸게요. 고추장 위주로 하니까요. 그 다음에 여기 이건 전 2배 식초라서 조금만 쓸게요.
매실에도 좀 신맛이 강하니까 그 다음에 깨소금 조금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설탕, 네, 조금 쓸게요. 네, 그 다음에 여기 간장 요거 조금만, 진간장 있지, 그거 쓰시면 됩니다. 그래가 매일 섞어주세요. 요걸, 예, 돌나물을 깨끗이 씻어가 이렇게 건졌거든요. 옥수 파릇파릇 하시죠? 네, 그러면 제가 돌나물을 양념장 아까 만들어 놨는 걸로 한번 무쳐 볼게요. 요 돌나물을 손으로 무치면은 풋내 나고 이게 좀 막 상처가 나니까 살살살살 도구를 이용해 가지고 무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손보다는. 예. 이렇게 해가지고 양념장은 가감하시면 되고, 참기름도 가감하세요. 이렇게. 예, 요렇게 저으시다가 아까 우리가 양파를 생수에 잠깐 담갔잖아요. 요걸 한번 넣어볼게요. 요 물에서 뺐습니다. 그 다음에 요게 아까 우리 마늘, 양파. 네, 이렇게 맛있게 완성이 됐네요. 자, 여러분도 지금 여기 돌나물이 5월달이 제철이라고 하더라고요. 시장에 가면 많이 파니까 사가지고 이렇게 맛있게 한번 만들어 한번 보세요. 너무 맛있습니다. 심혈관절에도 좋고 골다공증 특히 피부에 좋다 하니까 많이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